나를 위해 죽으셨네 나의 주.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.
오늘 시간 성령이 어디 임하십니까? 사도행전 십 장 사십사 절에 성령께서는 말씀 듣는 사람에게 내려오십니다. 사랑하는 우리 백석 대신 총회 소속된 우리 목사님들이 부흥되셔야 됩니다. 일어나야 합니다. 어떻게 일어나야 할까요? 모세는 사십 년 동안 나이 팔십이 될 때까지 미디안이라는 광야에서 그런 처절한 인생의 밑바닥에서 헤매게 됩니다. 하나님께서 이렇게 물으셨습니다. 내 손에 든 것이 무엇이냐? 지팡이입니다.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? 나는 마른 막대기 하나밖에 없습니다. 왜 떨기나무 가운데 오셨습니까? 왜 불러오셨습니까? 너는 연약해도, 너는 가진 것이 없어도, 너는 나이가 많아도, 너는 명예를 잃어보셔도, 너는 세상 권력이 없어도, 너를 돕는 자가 없어도 나는 너를 사랑하고, 어떻게 사랑합니까? 불같이 사랑한다는 것입니다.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내 몸은 하나님의 성전이라 있습니다. 이 제단은 성전 안에 있습니다. 그런데 목회자인 나에게 내 몸이 하나님의 성전이라면 성전 내 제단 불은 꺼져버렸습니다. 기도의 불이 꺼져버렸습니다. 목회자의 사명의 불이 꺼져버렸습니다. 능력의 불이 꺼졌습니다. 은혜의 불이 꺼졌습니다. 목사님이 일어나야 교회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. 목사가 살아야 교회가 삽니다. 역대상 이십일 장 이십육 절 말씀을 보게 되면 다윗이 기도할 때 하늘에서 불이 내려왔습니다. 역대하 칠 장 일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솔로몬이 기도할 때 하늘에서 불이 떨어졌습니다. 예레미야 애가 일 장 십삼 절에 말씀하시기를 저 높은 곳에서 나의 골수에 불을 보내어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.
갈라디아 육 장 십사 절 고백하기를 나는 오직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십자가만 자랑하노라. 오늘날 한국교회 목회가 무너지고 있습니다. 어디가 무너집니까? 한국교회 가장 큰 위기는 강단입니다. 강단이 무너지고 있습니다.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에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곳이 교회인데 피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다. 예수 보혈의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다. 십자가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다. 예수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다. 대신에 철학적인 소리가 난무하고 있습니다. 목회 현장이 이 시대에 가장 최고의 목회 현장 되게 하소서. 우리 하나님께 박수를 영광을. 내 주의 성령이 오셨네. 우리 인생 두 손 드신 채로 주여 삼창하며 기도합니다. 주여, 주여, 주여. 할렐루야. 그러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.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주여, 이 시간 이 땅 하여 주소서. 성령 충만을 예수 주여. 오 할렐루야. 오 부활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. 주께서 함께.